수도권 레미콘 제조사들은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레미콘 운반 사업자들의 운반비 인상 요구에 대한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서청석 기자입니다.
수도권 소재 백삼십칠 개 레미콘 제조사는 오늘 여의도 중소기업중앙회에서 레미콘 운송사업자들의 과도한 운반비 인상 요구를 반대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최근 수도권 레미콘 운반 사업자들이 우리나라의 코로나십구 사태 등을 감안하지 않고 운반비 십오 퍼센트 인상이라는 무리한 숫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마땅한 대응이 없어서 국민 여러분들께 호소드리려고 긴급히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최근 레미콘 운송사업자들은 제조사와 기존 계약서상 계약기간과 운반비 등을 일방적으로 무시하고 운반비 십오 퍼센트를 일괄적으로 인상하라는 통보와 불응시 다음 달 일 일부터 운송 거부를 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레미콘 제조사들은 코로나십구로 매출이 전년보다 십구 퍼센트가량 떨어지고 도산하는 기업들도 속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운반비 십오 퍼센트 인상은 수용할 수 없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레미콘 업계는 매년 꾸준하게 오에서 육 퍼센트 운반비 인상을 해왔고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올해도 오 퍼센트 정도의 운반비를 올릴 계획이었지만 운송사업자들의 이 같은 행동에 실망이 크다는 반응입니다. 김영석 이사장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건설 현장이 줄어 업계가 전반적으로 힘든 상황에서도 유류비 백 퍼센트, 식대 등 많은 지원을 해왔는데 자신들의 소득만을 생각하는 것은 이해할 수 없다는 설명입니다. 이와 함께 과도한 운반비 인상 요구, 파업 등을 자제하고 상생의 길을 찾자고 당부했습니다.
운반 사업자들 여러분들은 현재 국가적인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하여 온 국민이 힘을 모으는 상황에서 더 이상 건설 현장의 피해를 볼모로 과도한 운반비 요구와 집단 행동을 자제해 주시고.
내일까지 양측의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다음 달 일 일부터 수도권 내 모든 건설 현장이 멈춰설 전망입니다. 서울경제TV 서청석입니다.